만약 말이 눈에 보인다면 어떤 모습일까? 혹시 아름다운 말은 꽃이 아닐까? 형형색색 꽃잎이 되어 입술에서 팔랑팔랑 떨어져 내릴 거야. 크고 부드러운 꽃은 어떤 말일까? 작고 귀여운 꽃은 어떤 말일까? 아름답지만 가시가 있는 장미 같은 말도 있고 흔하지만 예쁜 토끼풀 같은 말도 있겠지. 목소리에 따라 색이 변할까? 단호한 목소리라면 주황색, 조용한 목소리라면 파랑색.